안녕하세요, 한캐정입니다. 오늘은 WYNN에서 플레이해보고자 WYNN 호텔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화려하고 럭셔리한 분위기의 호텔이죠. 오늘 하게 될 게임은 WYNN No Limit Hold'em 1100불 buy-in 게임입니다. Single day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25만 달러의 개런티가 보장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야, 이러니 라스베가스에서 게임 할 맛이 나긴 하죠. Buy-in 1100불에 duration 30분 게임입니다. Buy-in을 하고 좌석으로 이동합니다. 55번 테이블에 5번 좌석. 55번 테이블이 어디 있을까요? 현재 블라인드 레벨은 4, 128 엔트리가 차있는 가운데 1100불짜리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wjack에서 7파켓으로 플레이합니다. Under the gun 플러스 2에서 먼저 1200으로 raise가 나옵니다. 저는 call, hijack과 버튼, big bl까지 call이 나오면서 5way가 됩니다. Flop은 퀸 8 4 투톤, flop queen high 보드로 깔렸네요. 앞에서 체크이 나왔고 저 역시도 check, hijack까지 all check으로 넘어갑니다. 턴은 3하트, 제 앞까지 또다시 체크이 나옵니다. 아무리 multiway라고 한들 이렇게 두 번씩 체크이 나온 상황이라면 제 hand가 best hand일 가능성이 충분히 높습니다. 게다가 7파켓이면 hand protect도 필요하겠죠. 제가 4000으로 베팅을 시도했습니다. 그러자 버튼에서 call이 나왔고 나머지는 fold하여 heads-up이 됩니다. River는 킹 클로버. 저 river 카드라면 턴에서의 그 어떤 draw hand들도 made 되지 않았을 겁니다. 체크를 했고 상대 베팅 나오면 bluff catcher도 고려해야 하는 라인인데 상대 다행히 체크이 나옵니다. 제 hand를 showdown하자 상대 muck을 하여 pot을 가져오는데 성공합니다. Lowjack에서 96 suited로 플레이합니다. 자, 96이 어서와. 제가 먼저 1600으로 raise를 합니다. 그러자 big bl에서 call을 하여 heads-up이 됩니다. 와, nice! 뭐야! 한방 stiffle이 나온다고 여기서? 이거 맞아? 아니 96아, 너가 진짜 미국에서 제대로 보여주려나 보구나. 저는 2200으로 컴뱃을 시도했습니다. 야, 여기서 제대로 된 value 한번 뽑아. 어, 뭐야? 왜 보드가 갑자기 저렇게 되지? 나 지금 보드를 완전 잘못 본 거야? 아, 여기 라스베가스가 하도 사람들이 대마를 펴대니까 저조차도 간접적으로 환각 증상이 느껴져서 카드마저 잘못 본 모양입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인지 모르겠네? 아니 도대체 왜 대마초를 합법화하는 거야? 제 베팅에 상대 call이 나와 턴으로 갑니다. 턴은 에이스 클로버. 아, 가만 보자. 에이스 trips든 ten second pair든 기타 draw hand들이던 간에 제가 double barrel을 이어나간다고 한들 fold시킬 만한 hand는 잘 없을 것 같습니다. 상대 체크이 나왔고 저 역시도 check. River는 잭하트. 그마저도 flush board가 됐네요. 상대 플레이어 8800 pot에 3500으로 베팅이 나옵니다. 아, 이거 fold 해야겠죠? 아, 이거 flop stiffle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Big blind에서 킹구 suited으로 플레이합니다. 앞에서 limp call이 나왔고 버튼에서 4000으로 raise가 나옵니다. 저는 콜. 그런데 limper였던 under the gun plus 1 플레이어 13,900 올인이 나오네요. 아, 이거 버튼에서도 25,000 올인이 나옵니다. 와, 이건 너무 들어가고 싶은 게 제가 gamble 한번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콜. 3명이서 카드를 오픈하는데 에이스킹하고 잭스. 아, 이거 너무 무리했네. 이건 완전 사고잖아 이러면.
Needed in this spot. Or I'm going home. Or the rebuy desk. I haven't decided yet.
어? Two pair다. 와, <laughs> 참 이런 거 보면 정말 이 느낌이란 게 있나 싶기도 하고 그냥 우연의 일치인 건지 몇 년째 포커하지만 미스테리한 부분이네요. 버튼에서 킹잭 offsuit로 플레이합니다. 컷오프에서 1600으로 먼저 raise가 나옵니다. 저는 콜, big blind까지 call을 하여 3way가 됩니다. Flop은 10, 8, 8 rainbow. 컷오프 플레이어 800으로 약하게 thinbet이 나오네요. 저거는 체크라고 봐야겠죠? 제가 10을 주장하기 위해 3500으로 베팅했습니다. 그런데 엉뚱한 big blind에서 call이 나왔고 오프레이저였던 컷오프에선 fold하여 heads-up이 됩니다. 턴은 에이스 하트, 상대 체크, 저 역시도 체크. River는 킹 클로버, 상대 3700으로 약하게 베팅이 나오네요. 10 맞고 blocking bet을 했을 가능성이 높죠? 저는 콜, 상대 카드를 오픈하는데 상대는 킹10. 아, 이거 상대 킹10 two pair, 저 킹8 two pair. 이렇게 pot을 내어줍니다. 버튼까지 전부 fold가 나왔고 big blind만 남아있습니다. Big blind 한 명을 상대하는 에이스 8이면 hand value가 충분히 좋죠? Limp call에 raise 나오면 올인으로 맞받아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call을 하자 상대 예상했던 대로 4200 raise가 나옵니다. 상대 stack 3만 정도 있는데 이거 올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다렸다는 듯 올인을 하자 상대 플레이어 조금 고민하더니 결국 카드를 던지네요. Under the gun 플러스 2에서 4포켓으로 플레이합니다. Under the gun에서 먼저 3000으로 raise가 나옵니다. 저는 콜. 그런데 컷오프에서 22,500 올인이 나오네요. Under the gun 플레이어는 fold합니다. 이거는 그냥 call에서 double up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콜, 상대 카드를 오픈하는데 상대 다행히 에이스킹이 나옵니다. 자, flip 싸움이죠. Flop은 잭 10 deuce 투톤. 아, 조금 위험한데? 그렇지! 턴에 4면 끝났죠. 으아!
야, 이건 진짜 맛이 좀 가는데요? 거기서 퀸이 떠버린다고? 참나, 이게 말이나 되는 건지 모르겠네 도대체. Big blind에서 에이스잭으로 플레이합니다. 버튼까지 전부 fold가 나왔고 small 플레이어 500칩을 더 내어 call을 합니다. Call은 무슨 어림없죠. 제가 3000칩을 더 내던지며 4500으로 raise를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상대 올인이 나오네요. Stack 얼마 없는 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싸워야죠. 저는 남은 stack 27,000 call을 했는데 상대 에이스8 suited이 나옵니다. 야, 이거 아주 좋은 상황이네요. Lowjack에서 13,000 올인이 나왔고 컷오프에서 에이스킹으로 저만 call을 하여 heads-up. 상대 퀸텐이 나옵니다.
You have loaded a king nine?
블라인드 레벨은 어느덧 11까지 올랐고 테이블을 이동하여 다시 플레이합니다. Lowjack에서 오, 앉자마자 kings가 들어왔습니다. 에이스킹도 안되고 카드도 안 들어오고 섭섭할 뻔했는데 이렇게 테이블 바뀌자마자 kings가 들어와주네요. 남은 stack이 얼마 없습니다. 23,000, 약 8BB 그대로 올인을 했는데 small에서 call이 나와줍니다. 상대 에이스퀸이 나오네요. 자, 에이스만 피해 가자! Big blind에서 87 suited으로 플레이합니다. 버튼에서 먼저 만으로 raise가 나옵니다. Small에서 call, call이 나와준 덕분에 좋은 배당이 생겼죠? 저 역시도 call을 하여 3way가 됩니다. Nice! 분위기 탔지 이러면. Small과 저는 check check, 버튼 플레이어 아쉽게 체크이 나오네요. 턴은 2하트, small 플레이어 만으로 약하게 베팅이 나옵니다. 저는 call만 했고 버튼 fold하여 heads-up. River는 9클로버. 그렇게까지 위협적인 카드는 아니죠? 이 정도면 저의 첼트립스 best hand라고 생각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상대 플레이어 액션이
Call. I call. Call.
자, 두 번 연속 double up 너무 좋습니다. 흐름 그대로 이어가야죠. 컷오프에서 3이 suited으로 플레이합니다. 제가 먼저 만으로 raise를 합니다. 그러자 big bl에서만 call을 하여 heads-up이 됩니다. Flop은 8, 6, 2 rainbow bottom pair 맞았네요. 15,000으로 combat을 시도했습니다. 상대 플레이어 뭐가 맞았는지 call이 나오네요. 턴은 9스페이드, 상대 check. Big blind range를 상대로 한 이 보드에서의 베팅은 칩을 버리는 행위가 되겠죠? 이럴 때 딱 2라도 떠준다면 nice! River는 그림같이 2가 뜨면서 trips가 됩니다. 이야, 지금은 3이 떠도 상대 two pair에 밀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가장 확실한 카드 outs 단 2장짜리 2가 떠주면서 전세를 역전시켜줬네요. 상대 플레이어 check이 나옵니다. 이 상황에선 pot sizing 정도가 가장 무난한 베팅 사이즈겠죠? 저는 58,000 pot에 5만으로 베팅했습니다. 어? 근데 바로 snake call이 나오네요?
Reduce. 50.
Another one for the log. I was feeling it, so I decided to open this 3x. <laughs> Sometimes you gotta follow your instincts. <laughs> Let's
버튼에서 에이스잭 suited으로 플레이합니다. Under the gun에서 28,000으로 약 5BB 선올인이 나왔고 under the gun 플러스 2에서 67,000 reraise 올인이 나옵니다. 올인 금액이 그래봐야 11BB이죠? 저는 call, 각각 카드를 오픈하는데 아, 에이스텐하고 킹스가 나옵니다. 이 상황이 너무 안 좋은 상황인데? 아, 이거 under the gun 올인에 플러스 2에서 re-all 10BB sizing이라면 call을 할만했던 것도 같은데 너무 early position 올인이었을까요? 조금만 더 생각해볼 걸 그랬네. 자, money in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버블 구간이고 3명 정도만 더 떨어지면 money in입니다. 미국 토너는 min money in 상금이 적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money in 하는 것을 1차 목표로 두어야겠습니다. 한참 버블 구간을 플레이하던 중 big bl에서 킹스가 들어왔습니다. Under the gun 플러스 1에서 먼저 16,000으로 raise가 나옵니다. 자, 지금은 double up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 플러스 1 플레이어는 chip leader로서 보드도 보지 않고 triple barrel을 날릴 정도로 공격적인 플레이어입니다. Big blind 자리에서 call만 한 후 check call check call 함으로써 double up을 노려볼 수 있겠네요. 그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small에서 call이 나옵니다. 아, 이거 킹스로 3way를 플레이하는 건 부담이죠. 그렇다면 작전을 바꿔서 어쩔 수 없이 올인을 해야겠습니다. 저는 그대로 남은 stack 13만 올인을 시도했습니다. 약 16BB 정도로서 call이 나오기 힘들 겁니다.
아이고, 킹스로 dead money를 취한 것에 만족해야 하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in the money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습니다. 일단 in the money 먼저 하고 보죠. Stone bubble이 꽤 오래 지속된 끝에 드디어 money in에 성공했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렸지만 어쨌든 10BB 조금 안되는 stack을 남겨놓고 min money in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stack이면 올인 push 전략을 사용하기에 충분한 stack입니다. 자, 시동 걸어볼까요? Big blind에서 에이스10 offsuit으로 플레이합니다. Hijack에서 먼저 올인이 나옵니다. 현재 저희 stack은 82,000. Call 해야죠. Call을 하여 카드를 오픈하는데 상대 오파켓이 나옵니다. Under the gun plus 1에서 킹3 suited으로 플레이합니다. 현재 big blind 금액은 15,000이고 저한테 15만 5천 10BB 있습니다. 킹3 suited은 under the gun plus 1에서는 올인하면 안되는 hand이지만 분위기 전환 겸 기습적인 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5만 5천 올인을 했는데 small player 장구하더니 12만 call이 나옵니다. Big blind에서는 fold. 아이고, 이거 call이 나오면 지고 있는 hand일 텐데. 아, 큰일 났다. 상대 킹퀸이 나와버리네. 와, 이걸 이겨준다고? 버튼에서 킹구 offsuit으로 플레이합니다. 지금은 small big 두 명의 여성 big blind 플레이어의 블라인드 steal을 노리고 누군가 분명 raise가 나올 겁니다. 저 두 명의 여성 플레이어가 매우 타이트하고 passive한 성향인 걸 다들 잘 알기 때문이죠. 1번, 2번은 그런 플레이를 할 일이 없고 가능하다면 6번과 7번인데 6번은 fold, 그리고 7번은 예상대로 raise가 나오네요. 분명 강한 hand가 나오진 않을 겁니다. 저는 그대로 남은 stack 22만 5천 올인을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상대 플레이어 장구하는데 장구하는 순간 안 되죠. 결국 fold하면서 pot을 steal하는데 성공합니다. Big blind에서 퀸오 suited이 들어왔습니다. 컷오프에 있던 전체 chip leader한테서 생올인이 나왔습니다. 버튼 fold, small에서도 fold. 지금은 small 플레이어가 테이블 내에서 두 번째 chip leader인데 50만 stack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올인콜 stack은 22만. 저 small 플레이어의 stack이 나름 많이 있는데 SX 같은 애매한 카드로 생올인을 하진 않았겠죠? 저 small 플레이어 stack이 많기 때문에 굳이 리스크를 져가면서 올인하진 않았을 겁니다. 아쉽지만 fold.
아, 아니다. 카드를 막상 던지고 나서 아불싸 싶었습니다. 방금은 call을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small 플레이어는 딱히 exploit 플레이를 하지 않으며 굉장히 단단하고 passive할 정도로 좋은 hand만 골라서 사용합니다. 컷오프 플레이어는 그것을 잘 알기에 그 적은 확률의 리스크는 무시하고 공격적인 올인을 할 수 있습니다. 방금과 같은 베팅 패턴에선 jack-ten suited 같은 hand의 가능성이 매우 높고 에이스 X something 같은 hand로도 충분히 올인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방금은 저의 queen o suited으로 무조건 방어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Fold를 하고 나서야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것이 느껴지는 순간이네요. 바로 다음 hand로 small에서 queen jack suited이 들어왔습니다. 버튼에서 6만으로 raise가 나왔습니다. 저한테 남은 stack이 얼마 없습니다. 저는 그대로 19만 올인을 시도했습니다. 상대 call을 하여 카드를 오픈하는데 상대 에이스 3이 나옵니다.